음식 분배 고양이 장난감. 이것은 다기능 고양이 장난감입니다. 음식 분배 장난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고양이의 IQ를 개선하고 불안을 해소하며 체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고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입니다. 고양이를 더 건강하고 똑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장난감의 상단에 대화형 막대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 장난감은 음식 분배 장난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은 음식 분배의 속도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. 고양이는 이 장난감을 밀자마자 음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재질 ABS 및 PP. 제품 크기 11, 11, 12.5cm, 320g. 패키지 팩당 60pcs, 57, 48, 38cm, 20.2kg. 지시: 포장에서 장난감을 꺼내고 장난감 위에 막대를 삽입하십시오. 고양이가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중국 애완동물용품 공장입니다. 우리는 다양한 사양의 36사출 성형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사람과 애완동물을 돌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